미국이 백신 접종으로 코로나 터널에서 빠져나오고 경제 전면 개방으로 일상을 되찾고 있으나 수백만, 수천만 서민들은 생활고를 해소하는 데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여 추가 현금 지원이 절실한 것으로 민주당 진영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당 진보 진영은 서민들에 대한 추가 현금 지원 방식으로 매번 논쟁을 겪지 않아도 되도록 경제지표에 따른 자동 현금 지급을 바이든 인프라 방안에 포함시키려 시도하고 있다고 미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바이든 백악관과 상원 채무위원회가 보고받았던 자동 안정화 장치는 실업률이나 빈곤율, 가계소득 등 특정 경제지표에 따라 경제 상황이 나빠지면 자동으로 현금 지원금을 보내게 되는 일명 트리거, 방아쇠 장치로 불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실업률이 완전 고용으로 간주되는 삼 점 오 내지 사 퍼센트 아래로 떨어질 때까지 특정 소득계층에 한해 매달 천 달러 이상의 현금 지원금을 보내자는 방안입니다. 특정 소득계층으로는 현재까지 일 차부터 삼 차 때까지 적용했던 개인 칠만 오천 달러, 부부 십오만 달러 이하보다 낮은 개인 사, 오만, 부부 팔만 내지 십만 달러로 낮출 수 있습니다. 매달 지원금도 성인 일 인당 이천 달러, 자녀 천 달러로 정할 수 있으며 연속 지원으로 할 수 있고 아니면 일회성으로 한두 번 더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론 와이든 상원 채무위원장, 버니 샌더스 상원 예산위원장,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 등 진보파 상원의원들이 자동 안정화 장치 도입을 앞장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연방 하원에서 세금과 재정 문제를 결정하는 세입위원회 소속 민주당 하원의원 일곱 명이 연대 서명한 서한을 통해 이 자동 안정화 장치를 도입하고 매달 연속 지원금을 서민들에게 보내야 한다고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요구한 바 있습니다. 바이든 사회 인프라 방안에 대해 일조 달러 안팎에서 초당파 상원의원 이십일 명과 합의할 경우 칠월 중에 먼저 초당적 합의안으로 성사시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민주당 진보파들이 요구해온 조치들을 이조 달러 안팎의 인적 인프라 가족 방안에 담아 민주당만의 힘으로 독자 가결하게 되는데 여기에 자동 안정화 장치에 따른 추가 현금 지원을 포함시키려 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